리더는 사람을 버리지 않는다. 이 세상에 소모품인간이란 없다. 오직 소모품으로 쓰려는 누군가 있을 뿐이다. 하지만 자신을 포기하지 않는 인간이라면, 무엇인가 하려는 의지가 있는 인간이라면, 리더는 어떻게 해서든 그 길을 열어주어야 한다. 세상의 모든 사람은 그들 각자 자신만의 가진 재능이 있다. 리더는 그걸 찾아주는 것이고, 끝까지 그 재능을 믿어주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사람의 사람됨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이다. 그게 바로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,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리더의 참모습이다.